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오늘 테슬라는 332.56을 기록했고요. 오늘 하루 0.14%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테슬라의 어닝 발표가 있는 날인데 어닝 발표 이후 테슬라의 주가는 조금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테슬라의 2분기 어닝 발표를 과연 언론에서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가 궁금한데요. 이 기사를 통해서 확인해보면 인베스팅닷컴에서는 테슬라의 2025년 2분기 발표에서 테슬라의 매출 감소가 드러났다고 말하고 있고, 이 대신 AI와 로봇공학 분야로서의 전략적 전환 과정을 보여주는 테슬라의 2분기 발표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인베스팅닷컴에서는 테슬라의 2분기 어닝 발표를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긴 한데요. 테슬라의 EPS는 월가의 예측과 거의 비슷하게 나왔고 또 revenue도 아주 살짝 예상보다 높게 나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CNBC에서는 완전히 다른 예측과 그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데, CNBC에서는 월가에서는 0.43달러의 EPS를 예상했고 22.74 billion 달러의 수입을 예상하고 있었지만 실제로 나온 결과는 이보다 약한 0.4달러의 EPS와 22.5 billion 달러의 수입을 보여주면서 이 명백하게 어닝 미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이런 테슬라의 2분기 발표로 인해 어닝 발표 후 시간외 장에서 이 테슬라의 주가는 살짝 하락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테슬라의 이번 어닝 발표에서 어떤 점이 중요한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2025년 2분기는 테슬라 역사에서 가장 중대한 전환점이었다고 평가하고 있고, 이 전기차 및 재생에너지 산업의 선두주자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테슬라는 이제 AI와 로보틱스 그리고 관련 서비스 분야의 리더로 도약하기 시작한 시점이라고 말하고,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의 2분기 어닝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이것은 기업의 방향이 틀어지고 있는 그 시발점이 바로 이번 분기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는 2025년 6월 오스틴에서 첫 번째로 로보택시의 서비스를 시작했고, 아직은 제한적인 범위에서 운행되고 있지만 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에 대한 이 카메라 기반의 아키텍처와 전 세계 수백만 대의 차량에서 수집되고 있는 데이터를 활용한 신경망의 학습 방식이 안전성을 지속적으로 향상시키고 있다고 말하며, 이 네트워크를 빠르게 확장하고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테슬라의 방법이 최적의 방법이라고 말하며 앞으로 더 빠르게 확장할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로보택시보다 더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은 2분기 어닝의 뉴스 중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 테슬라가 차량 라인업을 확장하겠다라고 선언하고 있고, 테슬라는 이미 6월에 더 저렴한 모델의 첫 생산을 시작했다고 말하며 2025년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인 대량 생산까지 계획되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소식은 2025년 7월 20일에 나온 보도와도 상당히 일맥상통하고 있는데요. 이 테슬라의 모델 Q는 수년간 소문만 무성해왔던 차량이었지만 이 최근 도이치뱅크와 월스트리트 리포트에 따르게 되면 이 차량이 곧 출시될 것이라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고, 이 도이치뱅크에서는 저가형 모델 개발이 2025년 상반기 내 목표대로 진행 중이라고 밝혀왔지만 이 차량 공개 여부가 아직 명확하지가 않았기 때문에 이 많은 사람들이 현재 의심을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제품이 출시하게 된다면 도이치뱅크에서는 모델 Q가 앞으로 큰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고요. 이 올해 테슬라의 인도량은 약 158만 대로 예측하며 비교적 보수적인 접근을 하고 있지만 향후 모델 Q의 출시가 테슬라 인도량의 변수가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도이치뱅크에서는 테슬라가 4분기에 차량을 출시하게 된다면 25,000대 정도를 인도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이고, 이 도이치뱅크는 이런 정보를 테슬라와 진행한 미팅에서 얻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으며, 테슬라는 모델 Q를 앞으로 출시하게 되면 이 폭스바겐의 ID3나 BYD의 돌핀과 경쟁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 점점 그 시점이 다가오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자, 이번 어닝에서 테슬라는 2025년 하반기부터 모델 Q의 본격적인 대량 생산이 계획되어 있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다시 한번 밝히고 있는데요. 이 테슬라의 예상과 계획대로 올해 하반기에 정말 신모델이 출시하게 된다면 2025년 로보택시 시작 이후 가장 뜨거운 소식이 될 것으로 예상하게 됩니다. 자, 테슬라가 어닝에서 발표한 자료들을 보게 된다면 테슬라의 로보택시를 위한 전용 모델인 사이버캡과 이 테슬라 세미트럭이 생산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또 재미있게도 테슬라의 로드스터 역시 디자인을 개발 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테슬라의 생산 capa가 얼마인지를 확인해보면 235만 대로 그 확인이 가능하고요. 또 기가팩토리 상하이는 여전히 테슬라의 주요 수출 허브로서 시장의 확장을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한국뿐만 아니라 말레이시아와 필리핀, 싱가포르에서도 역대 최고의 인도량을 달성했고, 이 중국에서는 올해 안으로 FSD의 광범위한 출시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 상당히 기대를 해봐야 될 것만 같습니다. 자, 테슬라는 어닝 발표에서 계속해서 올해 추가 모델 출시를 위한 준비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확인하고 있고요. 이 전체 모델 라인업도 최근 업데이트를 통해서 역대 최고 수준으로 개선되었다라는 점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 테슬라는 무역 및 정책의 불확실성 속에서도 차량 생산 능력을 견고하게 유지할 수 있었고, 6월에는 이 누적 800만 번째 차량을 생산하기도 했다고 하는데, 하지만 좀 아쉬운 점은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이 모두 하락하고 있다는 것으로 이 북미와 유럽, 중국에서도 이 시장 점유율이 하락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앞으로 모델 Q와 자율주행이 견인할 수 있는 요소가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테슬라가 자동차 중심 회사에서 기술 회사로 그 방향을 바꾸게 되면서 이 AI 기술에 대한 이야기도 반드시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이 테슬라는 6월 미국 오스틴에서 최초로 로보택시 서비스를 출시했고 현재는 안전요원이 탑승한 차량의 상태이지만 향후 더 많은 차량이 더 넓은 지역을 커버하도록 확장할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자, 궁극적으로는 안전요원 없이 운영할 수 있는 것이 개선의 목표 사항이고 이 특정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향후 다른 도시로 확산을 빠르게 시도할 것으로 예상하는데 일론은 Q&A에서 그 계획도 역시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AI 훈련을 위한 컴퓨터 성능도 확대되고 있고요. 이 텍사스 기가팩토리에는 H200 GPU가 16,000개가 추가로 설치되었다고 하며 이를 통해 이 콜텍스 시스템은 약 67,000개의 H100 등가 연산 능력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이를 일론 머스크의 XAI의 이 콜로서스랑 비교해 보게 된다면 일부 자료에서는 XAI의 콜로서스가 현재 20만 개의 H100 또는 H200 GPU를 포함하고 있다고 말하며 향후 55만 개로 확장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이 테슬라와 비교했을 때 그 차이가 꽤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어닝에서 긍정적으로 봐야 될 부분은 바로 에너지 사업인데요. 지난 12개월 기준으로 에너지 저장 장치의 설치는 다시 한번 증가했고 이 파워월은 5분기 연속 사상 최대 설치의 기록을 달성했으며 이 상하이 메가팩토리에서 생산된 메가팩 제품도 본격적으로 배치되기 시작했고 이 생산 확대도 계획대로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자, 전 세계적으로 관세 및 무역 정책이 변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테슬라는 에너지 저장 장치의 제조 능력을 지역화하는 것은 바로 수요를 충족시키는 데 매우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고 이 테슬라를 설명하는 어닝 리포트의 이 그림을 보게 된다면 이 테슬라가 단순히 전기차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이 트럭과 로봇, AI와 로보택시까지 하나하나 기업들이 엄청난 성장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사업들이 모여있는 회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테슬라가 사실상 여러 개의 엄청난 회사의 그 지주회사라는 사실을 일반인들은 전혀 모르고 있다라는 상당히 안타까워하는 글을 올린 적이 있는데 일론 머스크도 이에 대해서 댓글을 달면서 그 의견에 동의한다라는 글을 올렸고 앞으로 이런 기업들의 가치가 제대로 평가받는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Q&A에서 실제로 고객이 금액을 지불하고 있는 로보택시가 정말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알리고 있고 다른 경쟁사보다 훨씬 더 빠르게 확장할 것이라고 말하며 테슬라는 현재 베이 지역과 플로리다에서도 허가를 기다리고 있고 올해 말 미국 전체 중 절반 정도에서 로보택시가 시작이 가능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차량은 더 많아지고 지역은 넓어질 것인데 여기에 더해 모델 Y가 가장 많이 팔린 차로 기록되고 있으며 이 감독형 FSD만으로도 테슬라 차량이 잘 팔릴 수 있는 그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자, 유럽에서는 미국의 고객처럼 FSD를 경험한다면 이 판매에 영향을 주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이번 3분기 유럽 허가를 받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그 시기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자, 중국에서도 FSD의 허가를 기다리고 있고요. 미국에서는 안전을 가장 중점으로 생각하며 로보택시와 FSD를 준비 중이지만 이 오스틴 지역에서 나오고 있는 FSD 버전은 실제로는 몇 개월 이전의 버전이고 앞으로 자율주행의 기술이 더 발전할수록 테슬라의 가치는 높아질 것이며 이 테슬라 다이너는 헤드라인의 뉴스가 되고 있고 이런 테슬라의 색다른 접근 방식은 기존과는 좀 다른 것이며 일론 머스크는 이곳이 매우 사랑스러운 곳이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테슬라는 앞으로 나오게 될 FSD의 성능에 대해서도 힌트를 주게 되었는데요. 놀랍게도 새롭게 나오게 될 FSD의 성능은 지금과 비교했을 때 약 10배 정도의 성능 향상이 있을 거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테슬라의 옵티머스의 새로운 디자인은 상당히 혁신적이며 옵티머스 3가 나오게 된다면 역사상 가장 중요한 제품이 될 것이라 말합니다. 하지만 현재 옵티머스의 개발은 쉽지 않은 상황이고 너무나도 많은 부분을 훈련하고 개발해야 하는 상황인데 현재 테슬라의 전기차는 바퀴가 달린 로봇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 로봇의 기술을 옵티머스에 옮기고 있는 과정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는 현실 AI에 있어서 구글보다 훨씬 더 강력하며 최고의 결과를 내고 있다고 자부심 있게 말하고 있고요. 옵티머스 3의 프로토타입은 올해 예정되어 있으며 본격적인 생산은 내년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2025년은 자율주행과 AI에 많은 진전이 있는 해라고 일론 머스크는 평가하고 있고 앞으로 많은 일들을 실제로 실행에 옮길 것이며 앞으로 매우 흥미로운 회사가 될 것이라고 일론 머스크는 말합니다. 자, 이번 실적 발표는 완성보다는 방향을 보여주는 리포트라고 생각합니다. 자, 로보택시는 아직 제한된 시범 운영 중이고 자율배송은 테스트 수준이며 메가팩은 초기 단계지만 그 성장성은 확실해 보이고 재무적으로는 하락 추세일 수 있지만 그 속에서 AI와 에너지 중심의 전환이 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관세와 규제, 경기 둔화 같은 불확실성도 많은 상황이지만 테슬라는 여전히 자본을 미래에 투자하는 중이고요. 그리고 시장은 이 방향성을 불안한 숫자보다 더 큰 성장의 전조로 해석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테슬라의 2분기 어닝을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고요. 테슬라는 분명히 전기차 회사를 넘어서 자율주행 기반의 AI와 에너지 플랫폼 기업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테슬라의 AI 인프라 투자가 앞으로 테슬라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 상당히 궁금하고 오늘의 테슬라 뉴스의 구독자님과 함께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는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